예, 한국 사회에서 외투자본의 먹튀가 야기하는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지만 이에 대한 대책은 전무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는 한국의 법과 제도가 이를 용인하고 있는 것으로 그 피해는 노동자들과 지역사회로 전가되면서 결국 사회적 문제로 어, 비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먹튀 방지를 위한 규제 강화, 관리 감독에 대한 법률 개정 논의는 뒷전이고 오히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는 외투자본에게 각종 조세 감면과 특례 등의 세제 혜택은 물론 국공유 토지 제공과 입지 지원을 포함한 인프라 지원, 하물며 임대료 감면과 현금성 지원에까지 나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갖 혜택으로 회사를 설립하고 큰 이익을 챙긴 외투자본은 순이익보다 훨씬 더 큰 고배당과 외국 모기업에 대한 엄청난 규모의 로열티와 연구개발비를 지급하면서 회사를 부실한 상태로 만들고 폐업하는 먹튀 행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앞에서 말씀하셨지만 한국산요, 론스타, 홈플러스, 한국지엠, 쌍용자동차 등에서 수많은 사례에서 확인되었고 지난해 한국와이퍼 그리고 현재 여성 노동자 두 명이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는 한국옵티칼 사태에서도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지원된 인센티브와 온갖 혜택을 챙기며 일방적 종행, 대량 해고와 폐업, 기술 탈취와 먹튀 등의 사태가 발생하는 것은 특혜는 있으나 그리고 지원은 있으되 규제와 제한이 미흡한 허술한 법 체계 때문입니다. 이러한 외투자본의 먹튀 행각을 규제하기 위해 녹색정의당에서 외국인 투자제도 전반을 규율 감독하는 지배구조의 노동자 대표의 참여를 규정하고 보장하고 부정행위 시 특혜를 환수할 수 있는 외국인 투자촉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먹튀와 기술 탈취 방지 그리고 일방적 폐업과 정리해고를 막아내기 위해서는 외국인 투자법 개정을 넘어서 근기법, 상법 및 파산에 관한 법률과 함께 정리해고 시 노조 동의와 폐업 시 노동조합과 노동자의 참여권, 동의권을 제도화하는 패키지 법안을 입법화해야 됩니다.